<clears throat> 오늘 Just 10 Minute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연에서 찾고 과학으로 완성한 뉴트리라이트 비타민 D에 대해서. 비타민 D가 사실 최근에 엄청 뜬 비타민이거든요. 코로나 이후로, 코로나 전부터 조금 전에 시작해서 우리나라에서는 비타민 D의 중요성이 굉장히 많이 이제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실제 이제 외국에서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비타민 D의 중요성이 많이 이제 연구가 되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비타민 D가 어떤 역할을 하고 얼마나 중요한지 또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 D는 기본적으로 비타민 중에 우리 인체에서 유일하게 합성이 되는 비타민이죠. 그래서 좀 흐려서 잘 안 보이지만 이 그림을 선택한 이유가 뭐냐면, 비타민 D는 이 피부가 햇볕을 받았을 때 UV, 그러니까 자외선에 의해서 합성이 돼요. 비타민 D가. 여기 보시면. 근데 UV, 자외선 UVA가 있고 UVB가 있습니다. UVA는 우리 이게 세게 들어와가지고 기미나 주근깨 같은 그런 거를 유발하는 건데, 비타민 B는 이제 딱 표피까지만 와서 비타민 B, D를 생성하는 거고, 근데 이 UVB가 이렇게 약해가지고 많이 못 들어오잖아요. 유리창이나 옷 이런 걸 못 뚫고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겨울에, 특히 겨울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옷을 다 입고 있으면 아무리 밖에 나가도 비타민 D가 합성이 안 되는 거죠. 요즘은 그나마 뭐죠? 밖으로 드러난, 햇볕에 드러난 게 얼굴인데 그 중에서 마스크도 반 쓰고 있고 하니까 요만큼밖에 비타민 D를 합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음식으로 보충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보시면 오른쪽에 이제 주 공급원이 이제 햇빛을 받아가지고 비타민 D를 만들어야 되는데, 근데 지금은 주 공급원으로 제대로 비타민 D가 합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보조 공급원이 건강기능식품을 통해서, 식품을 통해서 비타민 D를 섭취를 하면 얘가 비타민 D가 장에서 흡수가 돼서 간으로 갑니다. 간으로 가서 그다음에 신장, 콩팥으로 가서 이제 활성 비타민 D가 돼가지고 얘가 이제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몸의 각 부위에서 자기 일들을 하는데, 비타민 D가 가장 중요하게 하는 일이 뭐냐, 가장 잘 알려져 있는 게 뭐냐면 칼슘의 흡수율. 그래서 비타민 D가 아까 신장에 있던 비타민 D가 소장으로 쫙 가요. 소장으로 가가지고 이제 음식으로 들어온 칼슘들을 소장에서 이제 혈액으로 보내주는, 운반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D가 칼슘을 혈액으로 집어넣는 일을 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혈액이 다시 이제 쭉 돌아서 뼈로 가잖아요. 뼈 근처로 칼슘이 가면은 이거를 다시 혈액에서 꺼내가지고 뼈에 집어넣는, 이게 이제 비타민 D의 우리가 이때까지 기본적으로 잘 알고 있었던 역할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우리 칼맥디도 뭐죠? 칼슘하고 비타민 D를 같이 먹잖아요. 그래서 얘가 칼슘이 흡수되고, 그러니까 체내 흡수되고 흡수된 칼슘이 뼈에 들어가서 뼈를 튼튼하게, 그래서 골다공증을 예방하게 하는 게 이제 칼슘과 비타민 D가 함께하는 거죠. 이게 가장 유명한, 중요하고 이때까지 잘 알고 있었던 거고, 이게 이제 어떻게 조절이 되냐면 <clears throat> 왼쪽에 여기 이제 빨간 글씨로 보이시죠? 칼슘의 혈중 농도가 높으면 갑상선에서, 목에 있는 갑상선에서, 이게 이제 왼쪽에 있는 갑상선이에요. 여기서 갑상선 호르몬이 분비돼서 혈중 칼슘 농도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호르몬이 하는 일이 항상 항상성 유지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피에 있는 칼슘을 뼈로 보내가지고 칼슘 농도가 높으니까, 그래서 뼈가 튼튼하게 해주는데, 문제는 이거죠. 칼슘의 혈중 농도가 낮아지면 부갑상선에서 호르몬이 분비된다. 부갑상선에서 PTH라는 호르몬이 분비됐어요. 얘는 뭐냐면 뼈에 들어가 있던 칼슘을 끄집어내는 거예요. 끄집어내가지고 피의 항상성을, 피의 칼슘 농도를 맞추는 거예요. 왜 이걸 하냐면 피의 칼슘 이 농도가 있어야지 피가 온몸으로 이렇게 순환을 하잖아요. 이 칼슘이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무기질이에요. 미네랄이에요. 그래서 특히 뇌의 기능, 신경의 기능 이런 거 할 때 칼슘이 꼭 필요해요. 그러니까 뭐죠? 신체가 판단을 하는 거죠. 뼈가 조금 삭아도 뇌가 멈추면 안 되니까 일단 급한 걸 뼈에서 칼슘을 빼내가지고 뇌로 보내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골다공증이 일어나요. 근데 혈중 칼슘 농도는 특히 탄산이나 산성 음료 같은 거를 먹으면 칼슘 농도가 엄청 낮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탄산 음료를 먹으면 뼈가 삭는다는 거가 여기서 나옵니다. 이 작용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칼슘이 많이 섭취되고 비타민 D가 잘 이제 돌아야지만 골다공증도 안 생기고 혈중 칼슘 농도도 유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따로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결석 같은 경우에도 몸에 칼슘이 많아가지고 생기는 게 결석이 아니에요.
이게 이제 보시면 예전에는 결석이 이제 칼슘이 많아서 생기는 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은 이제 결석 발생률하고 칼슘하고 이제 상관이 없고, 오히려 칼슘이 낮아질 경우에는 뼈에 있는 칼슘들을 마구잡이로 막 꺼내가지고 오히려 이제 그 칼슘들이 신장이나 이런 데서 결석으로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결석이 생기거나 골다공증이 있을 땐 칼슘을 오히려 많이 먹어줘야 되고 비타민 D도 많이 섭취를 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최근에 여러 가지 이제 최근도 아니죠. 이 서양에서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연구가 있었는데 우리나라에 이제 최근에야 이제 소개가 계속되고 있는 거죠. 뭐냐면 비타민 D의 그 혈중 농도가 높아야지만 바이러스 감염에 걸릴 확률이 낮다. 그렇죠. 여기 보시면 혈중 비타민 D 농도가 38 이상인 사람들에게는 바이러스 감염될 확률이 훨씬 낮, 38 이하일 경우에 바이러스 감염될 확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죠. <clears throat> 특히나 겨울에는 더 이제 심합니다. 네, 겨울에는 비타민 D가 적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바이러스 감염에도 예방이 된다, 비타민 D가. 그래서 이번에 코로나 사태 때 비타민 D가 굉장히 각광을 받았던 거고요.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토피 가능성도 보시면 아토피가 경증 아토피 같은 경우에는 이 비타민 D의 농도가 높습니다. 근데 중증 아토피 환자들의 평균을 보면은 비타민 D 농도가 굉장히 낮아요. 그러니까 비타민 D가 높으면은 아토피 가능성도 낮고 그렇게 되는 거죠. 밑에 보면 소아중이염 같은 경우에도 비타민 D를 계속 먹였더니만 재발률이 낮아진다. 그래서 또 이제 어떤 게 있냐면 류마티즘도 류마티즘 약과 비타민 D를 같이 복용했을 때 효과가 요 까만 거죠. 까만 게 확 떨어지는 게 보이죠. 새까만에. 여기 보시면 요 옅은 회색이 비타민 D를 복용하는 거, 그 다음에 좀 짙은 회색이 류마티스 약인데, 비타민 D만 복용해도 류마티즘에 효과가 좀 있죠. 네, 있는데 류마티즘 약과 같이 복용했을 때 효과가 훨씬 더 좋아진다. 그래서 염증 유발인자를 낮게 만든다. 근데 이런 방금 소개해드린 아토피나 류마티즘 뭐 이런 것들이 주로 어떤 병이냐면 요즘 흔히 말하는 자가면역 질환이라는 병입니다. 이게 특정한 원인이 없고 뭐 약으로도 잘 고쳐지지 않는, 이게 뭐 자가 면역 질환이 뭐냐면 저희가 이제 면역 세포들이 있잖아요. 면역 세포는 기본적으로 외부에서 침입한 나쁜 세균이나 이물질들을 공격해야 되는데 이 면역계에 혼란이 오는 거예요. 내 몸이 어떤 뭐 원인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여러 안 좋은 환경들이 복합적으로 겹쳐졌겠죠. 그때 얘가 헷가닥 하는 거예요. 면역세포가 제 기능을 못, 아니, 기능은 하는데 피아 식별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외부에서 들어온 세균이나 이물질을 공격해서 없애야 되는데 내 세포, 내 몸 세포를 막 뭐 파괴하고 죽이는 거예요. 이게 자가 면역 질환의 공통적인 모습이거든요. 이런 자가 면역 질환을 예방하고 호전시키는데 비타민 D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비타민 D와 면역 반응에 대해서 논문도 나와 있고요. 이게 이제 류마티즘 협회에서 나온 걸 보시면 류마티즘 협회에서 이제 나온 거고요. 보시면 뭐 내용 굉장히 많아요. 내용 굉장히 많아서 사실 제가 정확하게 저도 설명을 못 드리겠어요. 그래서 결론만 딱 보면 뭐냐면 비타민 D는 면역계 여러 단계 다양한 기전으로 영향, 굉장히 다양하게 면역을 관리를 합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이 면역 억제 기능, 그러니까 뭐냐면 면역이 이 자가 면역 질환으로 이렇게 나가는 면역이 너무 이렇게 활성화돼 가지고 몸 안에 염증을 많이 일으키는 그런 기능을 억제하는 기능을 하고, 활성 비타민 D와 그 유사체는 자가 면역 질환의 동물 모델에서 치료적인 효과를 보였으며 질병에 대한 예방 효과를 나타냈다. 이런 굉장히 비타민 D가 뭐 칼슘뿐만 아니라 칼슘 섭취뿐만 아니라 뭐 아토피, 중이염, 류마티즘, 자가 면역 질환 이런 거에 다 이제 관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찾다 찾다 보니까 결국 이제 암까지 비타민 D의 영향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또 꽤 된 거죠. 2014년에 나오는데 Meta-analysis of vitamin D sufficiency for improving survival of a patient with breast cancer. 유방암 환자의 사망 생존율, 유방암 환자의 생존율과 비타민 섭취와의 상관관계라는 논문이 굉장히 유명한 논문이에요. 네. 이 논문이 나오고 난 다음에 뭐 유방암, 대장암, 뭐 여기 갑상선암 이거 관련해서 비타민 D의 효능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그래프가 굉장히 중요한 그래프가 나오죠. 밑에 보시면 밑에 이제 이 축이 뭐냐면 비타민 D를 섭취하는 용량이죠. 비타민 D를 섭취하는 용량인데 이게 뭐냐면 사망률이에요. 사망률.
유방암으로 인해서 사망하는 사망률이 비타민 D의 섭취가 많아질수록 사망률이 계속 이제 낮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D를 특히 이제 암 환자에게 비타민 D를 섭취를 꾸준히 했을 때 사망률과 생존율이 좋아지고요. 그 다음에 재발률도 낮아진다라는 게 굉장히 여러 가지 암의 학술 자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와, 대체 이게 뭐가 이렇게 하는 일이 많지? 계속 이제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걸 한번 찾아왔어요. 여러 가지로 비타민 D가 하는 역할들을 쭉 보면 피 속에 뭐 기본적으로 칼슘과 인의 농도를 정상 유지, 면역 조절 세포, 상피 세포, 악성 종양 세포 등 증식과 분화 조절에 관여, 근력 발달, 면역 상피 세포 성숙에도 관여, 케라틴 형성, 케라틴은 머리카락하고 손톱, 발톱 이런 것들이거든요. 각질 세포 분화, 인슐린 분비에도 참여하고 면역력을 높여 신종플루 위험을 낮추고 세포들 간의 유기적 관계를 지속시키고 단백질의 모양과 기능을 장기간 유지하는 단백질 항상성을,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단백질 항상성은 뭐냐면 늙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이 단백질은 뭐죠? 세포의 기본 구성 단위가 그 단백질이죠. 그래서 단백질의 모양이 계속 유지된다는 건 노화가 천천히 된다. 이게 단백질 항상, 노화까지 권장을 하고 각종 생리적 기능 유지에 중요하다. 이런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또 한편으로 이게 또 비타민 D의 특성 중에 뭐냐면 오른쪽 밑에 부분이 뭐냐면 호르몬의 특성과 비타민의 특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호르몬은 뭐냐면 체내에서 스스로 합성되는 애잖아요. 스스로 합성돼가지고 생체 리듬을 맞추는 게 호르몬인데, 또 비타민은 원래는 생체에서 그 합성이 안 되잖아요. 먹어줘야지 되는 건데, 얘는 생체에서 합성도 되고 먹어서도 보충이 가능해요. 그런데 얘는 지용성이면서 호르몬이 하는 일과 비슷한 일을 온 신체 조직에 다 퍼져 있고요, 비타민 D는. 그래서 조절과 이런 기능, 호르몬이 기본적으로 하는 일이 뭐냐면, 호르몬은 기관과 조직 간 정보 교환을 담당하며, 그러니까 몸 상태가 어떤지를 계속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양한 생리적 현상과 행동을 조절한다. 몸 상태가 어떤지 계속 확인해가지고 몸을 계속 생리적 현상과 행동을 조절하고, 호르몬이 영향을 미치는 현상, 거의 모든 생명, 모든 우리가 숨쉬고 움직이고 생각하고 신경을 전달하고 하는데 모든 작용을 호르몬들이 다 연결을 하고 있는데, 이런 일들을 비타민 D도 똑같이 하고 있죠. 왼쪽 위에 보시면 이 많은 여러 가지 일들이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공통적인, 제가 이제 비타민 D를 공부하면서 공통적인 단어들이 이렇게 쭉 나와요. 뭐냐면 정상 유지, 조절 관여, 성숙도 관여, 인슐린 분비, 면역, 관계 지속, 장기간 유지, 기능 유지, 생리적 현상과 행동 조절, 모든 생명 현상에 연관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각각의 몸의 신체, 인체 장기 구조에서 이런 조절과 관여, 유지 이런 일들을 하는 게 비타민 D. 그래서 결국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비타민 D는 면역의 균형과 항상성. 항상성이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을 건강한 상태, 어린 상태, 젊고 건강한 그 상태를 계속 유지시켜주는 항상성 유지. 이거를 계속하는. 그 다음에 면역계도 균형을 맞춰주는. 아까 말씀드렸던 자가면역 질환이 발생하지 않도록 이 면역의 균형과 항상성 유지를 하는 게 비타민 D의 전반적인 역할이다. 그래서 비타민 D가 관여하지 않은 질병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비타민 D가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미국 내과 전문의가 가장 많이 챙겨 먹는 보조식품이 종합 비타민이 아니고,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비타민 D가 많이 부족할 수 있거든요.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서. 그래서 비타민 D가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종합 비타민보다 비타민 D를 더 많이 먹고, 남자들 같은 경우도 거의 비슷한 비율로 종합 비타민 의사들이 챙겨 먹는 거죠. 네. 비타민 D를 종합 비타민만큼 잘 먹는다라는 걸 이제 알 수 있고요. 이게 이제 한국에서도 비타민 D의 중요성이 계속 부각되면서 삼성서울병원이죠. 삼성서울병원의 종합건강검진에 보면은 기본 건강검진 항목에 보시면 공통검사 항목에 여기 혈액검사에 비타민 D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건강검진을 하면은 혈중 비타민 D 농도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기 자신의. 그래서 내 몸의 비타민 D가 정상 범위 안에 들어와 있어야지 우리 온몸의 기능들이 제대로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나 너무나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특히 한국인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 D가 대부분 다 부족하고요. 특히 여성 같은 경우는 더 많이 부족하고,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 D를 건강기능식품으로 섭취를 해줘야 되는 거고요.
그럼 비타민 D는 음식으로 섭취하는데 제일 많이 들어있는 게 뭐냐? 연어인데 <clears throat> 1번 연어라고 되어 있는데 연어는 이제 기본으로 동물성이죠. 동물성이고 이 뭐냐면 142% 하루 섭취량의 142%가 6온즈에 들어있어요. 6온즈는 거의 한 170g, 그러니까 굉장히 큰 한 이만큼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 이 양송이, cremini mushroom, 양송이로 먹으면 exposed to UV light, 이건 좀 설명할게요. 양송이 먹으면 한 컵만 먹어도 하루 섭취량에 거의 비슷하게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식물성 재료들 같은 경우에는 택도 없이 모자라요. 그래서 이 식물성 비타민 D 보충제는 송이버섯, 양송이버섯이 가장 함유율이 높고요. 양송이버섯은 특히 그냥 저 생 양송이버섯이 아니라 이것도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비타민 D는 음식에 있는 애들도 햇볕에 말려야지 비타민 D의 함유량이 확 늘어나요. 네, 희한하죠. 그래서 양송이도 에르고스테롤이라는 애가 있는데 얘가 이제 UV light를 받으면 똑같이 우리가 피부에서 합성되듯이 에르고칼시페롤이라는 비타민 D2가 합성이 되는 거예요. 아, 신기하죠. 그래서 이거 보면 이게 진짜 신기한데 똑같은 mushroom white인데 보시면 이제 raw 상태, 그러니까 안 말린 천연 상태의 mushroom은 0.18밖에 없는데 mushroom white에 exposed to UV light, UV light에 말렸더니만 확 늘어나요. 예. 이게 이제 맨 여기 보시면 mushroom white, mushroom brown와 criminal, mushroom portobello, 네, 이게 다 똑같은 양송인데 요 차이예요. 얘가 white고 얘가 brown이고 얘가 portobello. 이렇게 크면 똑같은 양송이가 크면 다 이렇게 변합니다. 양송이가 이렇게까지 커진다는 거 모르셨죠? 저도 처음 알았는데 어쨌든 양송이 버섯에는 양송이 버섯을 말리면은 비타민 D 함유량이 확 늘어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래서 뉴트리라이트에서는 양송이를 키워가지고 자연관과 가장 유사하게 개발된 UV 테크놀로지로 살균 건조까지 해가지고 아주 위생적이고 영양소가 가장 많은 상태로 해가지고 비타민 D를 제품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비타민 D 제품은 식물 중에 유일하게 비타민 D를 함유한 버섯에서 추출을 하고, 그 다음에 뉴트리서트 농장, 이거 뉴트리서트 농장을 제가 조금 공부하다 말았는데 나중에 한번 뉴트리서트 농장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냐면 뉴트리라이트가 직접 암웨이가 직접 운영하는 농장은 아닌데 이제 외주를 준 건데 뉴트리라이트 농장과 똑같은 조건으로 인증을 받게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나오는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버섯을 시스템으로 철저하게 관리합니다. 진짜 나중에 한번 제가 그건 따로 말씀드려요. 거기서 나온 버섯을 가지고 UV 테크놀로지로 건조 and 살균해서 1일 영양 성분 기준치 2.5배의 비타민 D를 공급하고 있는 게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비타민 D 제품이고요. 비타민 D 제품 90정에 32,000원이에요. 굉장히 싸죠. 근데 이게 하루에 한 알이에요. 그러니까 먼저 석 달치예요. 석 달치. 그러니까 한 달에 10,000원 꼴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 중요한 비타민 D를 정말로 싼 가격에 철저하게 위생적이고 영양소가 제대로 녹아있는 뉴트리라이트 비타민 D를 섭취하시고, 아까 앞에서 봤던 모든 신체 균형과 항상성 유지를 잘 지켜서 또 건강을 잘 지키기 바랍니다. 네. 오늘 Just 10 Minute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